네, 안녕하세요. 오윤아입니다. 이번에 미국 현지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이공이사 미주 다니엘 기도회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네, 저는 다니엘 기도회와 깊은 인연이 있는데요. 이천이십 년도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간증을 하였고 또 그 이후에 매년마다 찬양팀 싱어로 함께 봉사하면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. 네, 이번에 삼월 삼일부터 삼월 구일까지 하는 이천이십사 년 미주 다니엘 기도회에 저는 삼월 구일 마지막 날 함께할 예정인데요. 어, 특별히 미니와 함께 가서 더, 어, 정말 기대가 되고 또 깊은 마음으로, 어, 기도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텍사스주에 계시는 많은 성도님들 꼭 함께 하셔서 저와 함께 정말 은혜로운 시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텍사스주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미주 많은 지역의 많은 성도님들께서 온라인 예배로 함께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이천이십사 년 미주 다니엘 기도회 간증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.